하나님은 범죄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기 멋대로 자기 감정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노하십니다. 그들에게 곤고케 하는 고통을 내립니다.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렇게 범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삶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 그들에게 곤고케 했습니다. 그들의 삶 속에서, 고통 속에서, 괴로움 속에서, 슬픔 속에서 살아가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면 여러분도 역시 고통과 슬픔 속에서 한탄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곤고함을 당하게 하셨는가? 그들이 지금까지 누렸던 좋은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보물도 잃어버렸고 예루살렘 거리 그 많던 사람들이 어디 갔는지 적막했습니다. 사람이 없습니다. 과거에 그들이 행복하고 즐겁게 누리며 살아가던 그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에스겔 이십육 장 십이 절에 보게 되면 하나님은 두로를 심판하실 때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재물들을 빼앗았고 무역한 것들을 노략하고 성을 헐어버렸고 기뻐하는 집들을 다 무너뜨려 버립니다. 그들을 행복하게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빼앗아가 버립니다. 건강도 빼앗아가고 재물도 빼앗아가고 행복도 기쁨도 은혜도 감사도 다 빼앗아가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때 하나님은 그가 누렸던 그 좋은 에덴 동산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므낫세가 왕이 되었지만 왕으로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길로 나갈 때 하나님은 그에게 주었던 그 왕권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그를 섬겨던 신하들에게서 그를 쫓아냈습니다. 그리고 앗수르 나라의 포로가 되어서 포로 생활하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모든 것 한순간에 하나님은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범죄하는 삶의 길을 걸어가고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교만해서 자기 멋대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면 한순간에 하나님은 나의 삶의 주변에서 거두어 가십니다.